토트넘도 약간 그래서 지금 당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돈을
안녕하세요, 축찌리입니다.
축제입니다.
오늘은 이적시장 점검을 한 번 더 해볼 텐데, 오늘은 세 번째 팀이죠, 토트넘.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 어떤 순서로 이야기를 해주실 건지
네. 일단 토트넘의 현재 이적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, 이미 완료된 건들, 오피셜이 뜬 건들, 그거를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고, 현재 링크가 나고 있는 선수, 그런 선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고, 그 다음에 토트넘에서 판매해야 되는 선수 이렇게 말씀드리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강 포지션, 그리고 이제 토트넘의 다음 시즌의 예상 순위, 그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이야기 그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토트넘은 스폰서 AIA 메인 스폰서와 계약을 체결해가지고 8년간 약 5,300억.
오,
네. 토트넘도 약간 그래서 지금 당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돈을 5,300억을 어떻게 써야 할지를 모르겠는 것 같아. 일단 현재 트리피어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갔고요. 네.
승진했네요.
승진?
잘 갔네.
잘 갔네.
챔스 결승팀, 아니 챔스 결승팀에서 어딜 더 승진을 해.
토트넘은 챔스 결승팀인데요.
영전.
아틀레티코는 떨어지고 있는 팀이잖아, 이렇게.
<laughs> 아틀레티코는
뭐 한 번 했다고 뭐 평생 가는 것도 아니고 겸손하세요.
그래서
겸손하세요.
그래, 겸손해야 돼, 사람은.
꾸준해야지.
그래, 맨유 골 나지 말고.
네.
뜬금없이 맨유까지 말고
그래, 트리피어 갔잖아.
왜? 그래서 트리피어 얘기를 조금만 해보면, 트리피어는 사실 토트넘에서 좀 애매했어.
트리피어.
그러니까 발도 좋고 크로스도 좋고 좋은데 약간 템포를 못 따라가는, 스피드나 뭐 몸싸움이나 그런 강한 압박을 좀 힘들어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. 근데 우리는 그 원래 토트넘이 풀백이 강한 팀이 아니니까 트리피어를 많이 쓰긴 썼었는데, 사실 막 그렇게 중용되고 정말 막 신뢰를 가진 건 아니었지. 근데 원하는 팀도 없었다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딱 오퍼가 와서 좋다. 서로가 윈윈이었던 계약인 것 같아요.
잘 판 걸 수도 있겠네, 토트넘은.
ATM도 되게 마음에 들어하고, 트리피어가 한 200억에 갔나?
얼마에 갔어요?
진짜 싸게 갔네.
되게 싸게 갔다.
200억에 갔나? 300억에? 아, 300억이야.
제임스보다 싸. <laughs> 제임스보다 싸.
제임스가 누구야?
다니엘 제임스.
르브론 제임스?
듣보자.
듣보잡 제임스? 누구야?
다니엘 제임스라고 있어요.
아,
<laughs> 다니엘은 스터리지밖에 없는데? <laughs>
다니엘은 해리 아니에요?
<laughs> 레드클리프 있지 않나요? 해리포터?
해리포터.
해리포터 아닌가요, 다니?
트리피어가 그렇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갔고, 미셸 봄, 이제 제이 키퍼가 있었는데 요리스 서브로 몇 번 나왔어요. 뭐 컵대회 같은 데 나오고 했는데 많이 말아먹어가지고 제3키퍼의 가자니가라고 있는데 이제 그 친구를 쓰면서 미셸 봄은 필요 없어서 나가게 됐죠.
음.
그리고 이제 영입이 된 선수들을 얘기를 해보면 은돔벨레. 근데 은돔벨레가 클럽 레코드 800억에 왔어요. 토트넘에 들어와서 뭐 시소코랑 윙크스, 다이어 그쪽 위치에서 뛰지 않을까?
음.
은돔벨레 그리고 이번에 플레이 스타일을 보니까 약간 에시안 같은 스타일이에요. 패스도 좋고 수미로서의 그런 능력들도 되게 좋고. 사실 은돔벨레를 왜 토트넘이 가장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해서 영입을 했냐면 뎀벨레가 중국으로 간 이후에 약간 그 뎀벨레 같은 그 뎀자룡 그런 스타일에 약간 목이 말랐어.
그러니까.
그런 선수가 하나가 있었는데 항상 뎀벨레가 있었는데 뎀벨레가 나가고 그 자리를 약간 메워줄 수 있지 않을까? 은돔벨레가?
약간 수비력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있긴 하던데.
예, 맞아요. 그 부족한 수비력은 우리 중앙 수비들이 하고 있어, 사실.
토비?
토트넘 수비진들이 하고 있어. 그 국가대표 감독이 은돔벨레를 평하기를 그렇게 똑똑하다고.
음.
똑띠.
똑똑하대. 왜냐면 얘가 은돔벨레가 예전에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그 유스 시절에는 과체중이어서
아,
어, 진짜?
구단에서도 별로 뭐 약간 가망이 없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했었는데 그 과체중을 극복하고 월클.
음, 음. 아, 약간 캉테랑 비교해보면 어때요?
캉테랑 비교해보면 좀 다르죠. 캉테는 근데 은돔벨레도 막 열심히 뛰고 막 파이터형 그거는 아니라서 막 열심히 뛰고 막 커팅 능력 좋고 캉테처럼 막 그렇지는 않은 느낌?
음,
아, 그러면 약간 그럼 댐자룡이랑 비슷하면 약간 위에서 요리조리 가가지고 이선으로 약간 공주는 약간
그런 스타일이죠.
얘랑 비슷한 애가 누구 있지?
은돔벨레 야야투레랑 좀 비슷한 거 아니야?
야야 투레 느낌이겠다.
약간 야야투레?
야야 투레 느낌이겠다.
야야 투레,
느낌 들어오면 어,
그렇네. 약간 공격적인 중앙 미드필더.
야야 투레.
미들라이커.
잘 샀네.
아니 근데 미들라이커라고 하기에는 얘가 단점으로 꼽히는 것 중에 하나가 결정력이 정말 안 좋대.
아,
아,
결정력이 정말 안 좋대. 야야 투레는 근데 결정력도 있었어.
맞아.
아투레는 뭐 완벽했지.
야야투레야말로 진정한 맨시티 레전드 아니야?
아, 맨시티 레전드요?
맨시티 레전드는 순지아이 아니에요?
그쵸? 순지아이요? 순지아이는 레전드보단
Ambassador.
상징!
<laughs> 상징.
아시아의 상징.
아시아의 상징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은돔벨레는 결정력이 약해서 그거를 좀 보강하면 좋을 것 같다.
음, 그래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선수네.
네.
네.
뭐 800억이면 뭐 5,300억 중에 800억이면 뭐 푼돈 쓴 거지만 아스날 이적 예산에는 못 미치는, 이적 예산을 훌쩍 뛰어넘는.
어우, 한참 남았네. 다 썼는데 지금?
<laughs> 단 한 명 사오는데 훌쩍 뛰어넘는 돈을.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그만하시죠.
그래서 은돔벨레 잘했다.
잘했다.
800억에 싸게. 요즘 시세 염가에.
되게 잘 샀다. 프레드가 800억쯤이었으니까.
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잘했지.
<laughs> 진짜 잘 샀네.
아니 그런 거는 근데 그런 거는 비교 대상이 안 돼 사실.
프레드가 비싼 건가?
프레드는 비교 대상이 안 돼.
프레드는
아니, 은돔벨레도 그 골 날 수도 있어요. 모르는 거야,
은돔벨레요?
모르는
진짜.
아, 모르지.
거긴 하지.
한 선수가 더 하는데 잭 클라크, 리즈 유나이티드 소속이었고 얘도 약간 재능이에요. 재능이어서 작년인가 재작년에는 뭐 리버풀에 관심도 있었고 뭐 첼시에 관심도 있었던 선수. 포지션은 윙어.
아 윙어.
윙어. 근데 얘는 와서 리즈도 약간 급했나 봐요. 1년 우리한테 임대를 해줘라. 그 조건으로 이적을 했어요.
아,
아, 살리바랑
그래서 내년에는 못 볼 거고
살리바랑 똑같네.
똑같네.
살리바랑 똑같고, 네. 살리바랑 똑같은 경우 200억대로 데려왔을 거야 아마. 18살.
아니, 너무 어리다.
오, 한창이네.
18살. 리즈와 토트넘이 좀 인연이 있는데 리즈에서 데려온 선수들이 토트넘에서 잘 된 경우가 되게 많아.
음.
아,
아,
로비킨, 폴 로빈슨, 뭐 데니 로즈, 아론 레넌까지.
리즈가 선수가 잉글랜드 선수가 특히 많네요.
리즈였어.
리즈 시절이네.
진짜 진짜 리즈 시절이야. 폴 로빈슨도 사실 토트넘 수준에 비해서는, 그때 당시 토트넘 수준에 비해서는 좋은 키퍼였지. 아론 레넌도 국대였고.
레논도 잘했지.
잘했지.
로즈도 잘하지.
아, 근데 잭 클라크가 제 기사를 봤는데 토트넘으로 오고 제일 처음 했던 게 손흥민을 만나는 거였대요.
예.
어, 근본 있네.
손흥민 광팬이래.
우상.
우상, 진짜 우상인지 모르겠는데 손흥민을 진짜 좋아한대요.
이 자식이 약간 어린 놈이 사회생활을 하는 걸 수도 있어. 아 근데 이적한 그 도장 찍는 사진 이렇게 찍잖아요. 찍은 거 보니까 애가 되게 어려. 그러니까 되게 진짜 풋풋해.
어, 주근깨 있고.
막 여기 막 주근깨 막 이렇게 있고, 얼굴 하얗고 막 주근깨 있고 막 이래. 그래서 순수한 마음에서도 그럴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.
손흥민 광팬이라고 하니까 또 마음이 가네.
마음이 가네.
마음이 가네.
근데 이제 내년 임대 가 있으니까 아마 사람들 기억 속에 잊혀지겠지.
그치.
<laughs> 되게 조용히 영입 잘했어. 이 잭 클라크도 뭐 되게 소란스럽지 않게. 약간 토트넘 스타일인 것 같아.
아, 그리고 맞아.
소란스럽지 않아. 언론 플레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. 일단 현재 <clears throat> 토트넘의 상황은 이 정도고, 링크나는 선수들이 있어요.